네, 외교부 장관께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그 답변하시는 과정 중에 우리나라가 걸어가야 할 외교와 관련해서 이념과 체계를 달리한, 이념과 체제를 달리하는 국가들에 대해서는 전략적 관리를 잘 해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저도 뭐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네.
네. 지금 특히 이제 그, 그런 국가들이 뭐 북, 북한도 들어갈 수 있고 러시아도 들어갈 수 있고 중국도 들어갈 수 있겠죠. 우리가 이제 특히 대북관계 안보, 대북 정책은 한미 공조를 그동안 쭉 해왔고 그걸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한미일이 지금 뭐 이런저런 방식으로 함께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지금 그 우크라이나 상황에 대해서 미 국방장관 오스틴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러시아로 간 북한 군대가 있다는 증거가 있다.
네.
오늘 얘기입니다. 다만 그들이 정확히 무엇을 하고 있는지는 아직 지켜봐야 한다. 이게 미 국방부 장관의 지금 현재의 스탠스입니다.
어제.
예. 즉 북한군이 러시아에 있고 이들이 아직 우크라이나에 도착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뭘 할지는 그 거기까지는 아직 판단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미국의 상황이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뭐 대선 중이고 후보 중에 하나는 당선되자마자 이십사 시간 내에 내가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끝내겠다라고 공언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하기 때문에 사실 좀 조금은 침착하고 꼼꼼하게 챙겨야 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장관께서 쉽지는 않으시겠지만 어, 왜 말이 이렇게 어딘가로 달릴 때 옆을 못 보게 합니다. 그냥 앞만 보고 달리게 하는데 그 과정에 누군가는 옆을 보고 챙겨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역할들을 좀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 주십시오. 오랫동안 외교부에 몸을 담으셨기 때문에 여러 상황들을 많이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정말로 부탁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크라이나는 지금 굉장히 마음이 바쁘지요.
네.
급하고. 그런데 저는 주일 우크라이나 대사가 세르기 코론스키, 뭐 이름도 쉽지 않은데요. 이분이 개인 에스엔에스에 어, 구월 이십육일 날입니다. 한 달이 조금 안 됐는데요. 독도를 분쟁 지역으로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한 지도를 게시를 했습니다. 구월 삼일 날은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를 했고요. 항의는 반크가 했습니다. 정부를 대신해서.
제가 정확한 사실관계 모르지만 아니, 아니 본인이 그 바로 내린 거로 제가 들었습니다.
사실입니다. 제가 확인한 내용이니까요. 뭐 항의를 받고 내린 거죠. 음, 저는 뭐 이게 적절한지 모르겠고 정부가 여기에 대해서 그냥 그 이후에 바로 내렸다고 해서 아무런 조치를 안 하는 것도 맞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뭘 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 교과서에 아무리 좋은 한국의 내용이 쓰여진다 하더라도 우크라이나의 정책을 담당하고 있는 공직자들이 이런 식으로 지금 한일 관계가 어떤지 독도에 대해서 우리 국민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안다면 특히나 외교 쪽 업무를 하는 분이 이런 표현을 할 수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고요. 어, 저희가 이제 그 저는 미주반으로 몇 번에 갔다 왔는데요. 아, 정말 그 현지 공관들, 대사관들 고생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정말 고생들 많이 하시는데 일부 뭐 갈라치기를 하시는 분도 있으십니다만, 아, 그것보다는 정말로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감사했고요. 대통령 부부가 해외 순방을 할 때는 현지 공관들의 수고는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사전에 일정이 확정되는 것을 정말 그 노심초사하면서 확정되기를 바라고 그 일정이 확정된 거에 따라서, 왜냐하면 뭐 프로토콜에 따라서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이십이 년 구월 십팔 일은 사실 장관께서는 여기 뭐 그때 장관이 아니셨기 때문에 아까 오전에도 답변을 하셨습니다만 영국 엘리자베스 이 세 조문 외교차 출발을 하는 것을 어, 사 일 전에 구월 십팔 일이니까 구월 십사 일 날 출발 나흘 전에 출입 기자들과 비공개 논의를 하면서 윤 대통령의 서울공항 출발, 출발 시간은 아침 일곱 시였습니다. 일곱 시. 그런데 바로 하루 뒤에 십오 일 날 영국의 행정노트가 접수가 됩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십팔 일 날 십오 시 이전까지 랭커스터 하우스에서 서명 가능하고 웨스트민스터 홀에 참배 가능하다. 십오 시까지만 가능하다. 십오 시 넘어서 도착하면 안 된다는 거였습니다. 삼 일 전에 알았어요. 사 일 전에 일곱 시에 출발한다고 했고 그래서 일곱 시에 출발하면 됐습니다. 그런데 당일날 아홉 시에 출발을 했습니다. 비행기가. 두 시간을 늦춰서요. 그러니까 영국 시간으로 십오 시 이십오 분에 도착합니다. 원래는 두 시간 더 일찍 도착해서 웨스트민스터에서 참배할 수 있었죠. 그런데 시간을 두 시간 늦추는 바람에 못한 거죠. 어, 명태균 씨가 꿈 얘기를 했다 안 했다라고 하는 건 결국은 밝혀질 겁니다. 뭐 문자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어, 이준석 전 대표가 뭐 사실이다 아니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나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캄보디아 프놈펜 도착을 해서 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날 어, 앙코르와트를 가지 않는다라는 결정은 아마 사전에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캄보디아 대사관은 정신이 없잖아요. 여사께서 어디를 안 가시면 그 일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무 문제가 없게 해당 일자의 일정을 만들어서 나가셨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이게 확정이 된 거죠. 그렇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당일날 허둥지둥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미리 사전에 물론 그거를 외교부에다가 얘기를 하겠습니까? 누가 꿈자리가 뒤숭숭하다고 연락이 왔었다. 그러니까 일정을 바꿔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지는 않겠죠.
그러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구 일정이 바뀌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염려가 있다. 그래서 올해 이월 십팔일 날 돌연 일주일 일정으로 독일, 독일 덴마크를 방문할 예정이었는데 돌연 일주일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순방을 연기한 것도 누가 또 꿈자리가 뒤숭숭하다고 얘기를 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아니기를 정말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국격이 어디로 가 있는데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데 지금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정말 부끄럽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 믿지 않으시면 됩니다. 황당한 얘기니까.
네, 믿고 싶지 않은데 뭐 워낙 사실처럼 나와서.
걱정할 거 많은데 그 사서 걱정하실 거 있습니까? 예, 예, 예.
예.